함께 찬양할 첫 번째 곡은 저희가 조금 연습을 해야 되는 곡인데요. 전주를 한번 플레이해 주시면 저희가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될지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후! 이거예요? 후! 자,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반주가 나올 때 타이밍에 맞추어 함께 후! 환호성을 하나님 앞에 올려주시는 거거든요. 한 번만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laughs> 후! 후! <laughs> 네, 이렇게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금요일에는 나누었던 찬양인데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후! 아멘. 후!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한 번 더요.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후! <laughs> 한 번 더요. 후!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아멘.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 주는 나의 도움. 아멘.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지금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 소리 높여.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 한 번 더요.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아멘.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 여호와여 속히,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laughs> 죄에서 자유를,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 되니 참 놀라운 능력. 한 번 더요. 죄에서 자유를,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아멘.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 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보혈! 주의 피 믿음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귀중한 피로 육체의 정욕을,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아멘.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 다 주의 보혈 주의 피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귀중한 피 눈보다 더 희게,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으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보혈 아멘. 귀중한 피 구주의 복음을 온 땅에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보혈 주의 보혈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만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 주의 보혈 아멘. 주의 보혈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한 번 더요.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보혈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만 믿으오 보혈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다.
<laughs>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너무 좋습니다. 반대편에 계신 성도님께 인사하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으신가요? 두 번째 블럭의 찬양의 마지막 세 번째 곡에는 저희가 또 연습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블럭 1에서는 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신 기쁨으로 인한 외침이었다면, 이번 두 번째 블럭에서 저희가 해야 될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너무 사랑하는 것 때문에 그 예수님 앞에 우리가 박수와 함성을 고백하는 거거든요. 연습을 해볼 텐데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시고 아시는 분들은 함께 고백해 주시면 제가 얼굴이 좀 덜 빨개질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뼉을 치며 예수 하나님을 향해 크게 외쳐라. 한 번 더요. 주의 백성들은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향해 크게 외쳐라. 네, 이해되셨죠? 하나님을 향해 크게 외쳐라 하면 뭐 정답은 없습니다. 막 하나님을 너무 좋아하는 것 때문에 <laughs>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마음껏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이따가 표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곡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거든요. 여기 율동은 아주 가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가, 여기 다예요. 아셨죠? 그래서 막 이제 자비가 내려오고 은혜가 내려오고 사랑이 내려올 텐데 그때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렸으면 좋겠다 싶은 곳을 향해 하시면 돼요. 나에게 내리면 좋겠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옆에 있는 우리 권사님과 장로님에게 내렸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서로를 축복하는 찬양으로 이따 나갈 테니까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서로를 함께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어떤 찬양인지 궁금하시죠? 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주님 곁을 떠나갔지만 내가 만난 주님은 참 사랑이었고 진리였고 소망이었소. 한 번 더요. 무거운 짐 자, 무거운 짐진 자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주님의 약속입니다. 이 길만이 생명의 길, 참 복된 길이라. 항상 내게 들려주소서. 그래서요, 난 예수가 좋다오. 오, 난 예수가 좋다오. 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형제 자매여, 참된 행복을 찾거든 누구를요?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그분으로 인하여 참 평안을 얻으면 여러분도 나와 같이 고백할 거요. <laughs> 난 예수가 좋다오. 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 한 번 더요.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오, 난 예수가 좋다오. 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그래서 믿음의 길을 걸어갑니다. 믿음 따라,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쉽지요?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한 번 더요. 믿음 따라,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너무 쉬워요. 믿음 따라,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나의 가는 길이, 나의 가는 길 믿음 따라갈 때 군대가 날 에워싸도 겁 없네. 두려워하지 말라. 또 내 입술의 기도 믿음의 선포 주님 날 위하시면 누가 날 대적하리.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나의 평생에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나의 가는 길이, 나의 가는 길이 믿음 따라갈 때 군대가 날 에워싸도 겁 없네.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까요. 내 입술의 기도 믿음의 선포 주님 날 위하시면 누가 날 대적하리. 믿음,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아멘이세요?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주님. 한 번 더요. 믿음 따라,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한 번 더요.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주님만 따라 해요. 주의 자비하심 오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 한 번 더요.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 어디에요? 아, 나에게. <laughs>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은혜가 내려와 주의 은혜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은혜가 어디에요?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laughs> 주의 소망이 내려 주의 사랑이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덮. 그래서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 한 번 더요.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준비되셨나요? 주의 백성들은 손뼉을 치며 예수 하나님을 향해 크게 외쳐라. 한 번 더. 주의 백성들은 손뼉을 치며 예수 하나님을 향해 크게 외쳐라. <laughs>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 한 번 더요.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laughs> 귀한 여러분, 제가 이렇게 판을 깔아드리지 않으면 언제 우리가 주일 예배 때 막 소리를 치고 예수님 사랑한다고 막 외칠 수가 있겠냐고요. 집에서 그러신 분 계세요? 집에서 박수를 치며 혼자 이거 하실 리가 없잖아요. 같이 있을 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눌려있던 것, 근심과 걱정으로 절망했던 것 전부 다 벗어지고 풀어지는 역사가 오늘 예배 가운데 충만히 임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금요일마다 나누는 찬양 중에 주 내 아버지라고 하는 찬양이 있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온라인을 통해서도 함께 예배에 동참하고 계시기 때문에 알고 계실 거라고 믿어요. 주님이 나에게 좋은 아버지이신 것, 그것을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 앞에 고백해드리기를 원합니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좋으신 아버지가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한 번 더요. 주의 손이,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아멘. 깊어진 한숨 속에도 그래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 그래서 찬양합니다. 주는 내 아버지십니다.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 주의 손이 지금도 나를 붙드십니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나의 느낌, 감정과 상관없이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그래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 주는 나의 좋은 아버지이십니다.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내가 너를 안다. 주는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 주님 내 아버지이십니다. 주 내 나를 대신해 죽기까지 사랑하신 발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내가 믿고 그래서 의지합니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하는 내가 너를 안다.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내가 믿습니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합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요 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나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려고 나의 곁에 찾아오셨습니다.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하고 땅 위에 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나는 복의 사람입니다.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아멘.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 하나님 크신 사랑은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변치 않는 사랑 찬양. 하나님 아멘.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감사 기도하기 원합니다. 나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지금까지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 앞으로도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 그 은혜와 능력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삼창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